확정 2026년부터 경로당 점심 무상 제공. 나중에 찾기 힘드니 화면 두 번 눌러 저장해 두세요. 그동안 경로당에서는 쌀값 정도만 지원되고 반찬이나 점심은 각자 해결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반찬을 싸오시거나 밖에서 사 먹거나 아예 끼니를 거르는 어르신도 많았습니다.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일수록 영양 문제가 더 심각했죠. 그런데 이제 상황이 달라집니다. 2026년부터 경로당에서 점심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소문 아닙니다. 법으로 정해졌습니다. 노인복지법 개정으로 부식비 지원이 포함되면서 쌀만이 아니라 제대로 된 한 끼를 국가가 지원합니다. 쌀, 반찬 재료, 조리 인건비와 운영비까지 모두 포함됩니다. 취사가 가능한 곳은 직접 조리하고 어려운 곳은 도시락이나 밀키트로 제공됩니다. 내년 부모님 점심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 정보 꼭 알려주세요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